23점 같은 저와 24점 같은 저희 형제간의 대결 오랜만에 붙었습니다. 약간 긴 느낌이 있어서 조금은 두껍게 쳐서 회전이 빠지게끔 쳐가지고 초구를 성공시켰습니다. 그리고 나서 3이닝 연속 공타하고 뒤로 돌려치기 대회전 얇게 쳐서 여기서 키스를 빼고 내공은 뭐 길어도 되고 짧아도 되고 이목적구 위치 자체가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일목적구의 두께만 신경 쓰면 되는 공이었죠. 그리고 뱅크샷, 일목적구 맞아도 이목적구 맞아도 득점이 될 수 있도록 좀 탄력 있게 쳐서 30 정도를 겨냥을 한 다음에 약간 속도를 살려서 5 정도 짧아지게 시도를 했습니다. 다음 공은 평범한 뒤로 돌려치기죠. 그런데 원투가 생각보다 빨리 맞기 때문에 3쿠션에 회전이 남아있어서 길어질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시스템상으로 라인을 보고 one tip 정도만 주고 시도를 한 것 같습니다. 치자마자 옆으로 자연스럽게 퍼지게 되는 분리를 약간 키워서 가는, 끌고 간다기보다는 잔뜩 퍼뜨려서 자연스럽게 도는 앞돌리기로 시도를 했고요. 이어지는 공은 뒤로 돌려치기인데 약간 얇게 치면서 내공을 하단으로 살짝 감길 수 있게끔 쳤던 공입니다. 더블 쿠션 1에서 2로 갈 때 한 칸 반 정도 밀리면 1에서 2에서 다시 이제 3, 4로 갈 때 또 한 칸 반 정도를 이동하기 때문에 제가 딱 필요한 만큼만 움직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딱 한 반 포인트 정도 와서 올라올 수 있게끔 시도를 했고, 두께가 생각보다 조금 두껍게 맞아가지고 아슬아슬하게 들어갔네요. 다음 공은 뱅크샷, 출발이 한 55 정도 각도, 코너를 정확하게 딱 꽂으면 그거보다 좀 길죠. 한 55 정도로 5만 길어질 수 있는 속도를 써서 60 정도로 뽑았습니다. 비껴치기 포쿠션, 맞고 나서 분리돼서 슬쩍 밀리는 이 각으로 좀 짧아지게 만들어서 맥시멈 플레이를 만들어냈습니다. 왼쪽으로 앞돌리기 짧게입니다. 이목적구가 코너에 있으니까 빅 볼이죠. 키스가 안 나야 되기 때문에 얇게 쳐야 되죠. 근데 얇게 치면 내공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밀림을 조금 남아있게끔 해서 3 이후에 계속 전진력이 남아있어서 짧아지게 만들었습니다. 기울기가 한 칸 반 정도 되는 뒤로 돌려치기. 그래서 약 one tip 정도만 살려서 탄력 있게 쳐서 바로 약간 얇게 맞으면 바로 갈 수 있고 노린 대로 가면 짧게 올라올 수 있게끔 시도를 했습니다. 다음 공은 리버스, 내공과 일목적구가 가깝게 있기 때문에 두껍게 치게 됐을 경우에는 돌리지를 못할 수도 있죠. 그래서 분리를 가볍게 내면서 조금 밀어서 1에서 2로 가고 2에서 3로 갈 때까지도 전진력이 남아있게끔 시도를 했습니다. 얇게 치는 옆돌리기입니다. 누운 형태로 코너를 타게 되면은 돌아가는 라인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회전을 최대한 다 주고 쳐서 가면 한 4팁 정도 이동을 할 수 있거든요. 최대한 누워서 가게끔 치면. 그래서 저 마지막에 4쿠션 지점이, 3쿠션 지점이 1포인트 쪽에 가게끔 쳤고요. 간결하게 치는 앞돌리기, 출발 위치보다 한 칸, 두 칸 정도, 두 포인트 정도 더 가면 되기 때문에 조금 전 위치에서는 당점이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가볍게 8분의 3 정도 두께를 시도를 했습니다. 지금 위치에서 비껴치기를 절반 정도 두께로 치게 되면 코너 근처기는 한데 돌아서 나갈 위험성이 있었죠. 그래서 당점을 살짝 낮추고 역회전을 주고도 칠 수 있었지만 전 최대한 뻣뻣하게 가는 게 좋았기 때문에 당점을 살짝 더 낮춰서 중앙 당점 근처로 보내서 공략을 했습니다. 뒤로 돌려치기인데 얇으면 키스가 날 것이고 또 너무 상단이 많아지게 되면 1, 2 이후에 2에서 3로 갈 때도 상단 당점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두껍게 치면서 약간 탄력 있게 쳐가지고 내공이 좀 빠릿빠릿하게 돌아갈 수 있게끔 시도를 했습니다. 왼쪽 옆돌리기인데 키스는 절반 정도 두께면 키스는 안 나는 기울기여서 편안하게 절반 잡고 회전을 조금 살려서 여기 지금에서는 한 3팁 다 준 것 같아요. 그 다음 공은 뒤로 돌려치기입니다. 뒤로 돌려치기인데 일목적구가 내공 1, 2 이후에 키스가 날 가능성이 있어서 최대한 두껍게 칠 수 있게 두껍게 치면서 내공이 분리가 너무 커지지 않게 쭉 밀고 들어가서 아까 저 위치에서 키스가 안 날 수 있게 쳤고 한 60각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왼쪽 오른쪽 옆돌리기를 고민하다가 오른쪽은 좀 예민하다. 왼쪽을 치는데 왼쪽을 키스가 안 날 것 같으니까 시원하게 지르자 해서 빠르고 간결하게 쑥 넣어서 보내봤고요. 뒤로 돌려치기 이 공은 여기에서 방금 전에 3쿠션 앞에서의 키스만 안 나게 되면 내 공이 길게 돌아서도 갈 수 있고 바로도 갈 수 있는 상황이어서 자신감 갖고 쳤습니다. 다음 공은 앞돌리기로 쳤습니다. 비껴치기도 쳐볼 수 있겠지만 저는 왠지 이게 앞돌리기가 키스도 안 나고 더 편할 것 같아서 일단 두껍게 치면 키스 절반 정도는 키스 위험이 있고 너무 얇아도 키스 위험이 있어서 한 8분의 3 정도로 쳐서 이렇게 치워놓고 대신에 그렇게 치면서 내공이 좀 짧아져야 되기 때문에 하단으로 맞은 다음에 약간 끌리게끔 시도를 했습니다. 이어지는 공격은 비껴치기인데 여기서 그냥 절반 정도로 치게 되면은 위로 쫙 밀리잖아요. 그래서 하단 당점으로 하단 맥시멈보다 약간 아래 당점으로 약간 깊게 느리게 쑥 찔러서 밀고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샷을 해봤습니다. 이어지는 공 옆돌리기, 요 공은 포지션을 만들 수가 있다는 생각에 옆돌리기를 정확하게 치고 나서 포지션 해놓고 득점이 안 됐습니다. 2점 남았죠. 자, 오른쪽은 조금 신경이 쓰였어요. 비껴치기가 짧게든 길게든 정확하게 치기가 어렵다라는 생각에 지금 기울기를 보면 왼쪽 옆돌리기를 쳤을 때 한 2칸 반 정도 됐거든요. 이 상태에서 절반 정도로 슬쩍 밀고 들어가게끔 쳐서 맥시멈 주고 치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반 포인트 정도 더 가겠다 생각을 해서 시도를 했습니다. 마지막 공은 얇게 뒤로 돌려치기 대회전. 5.5 한 35에서 40 정도 각으로 쳐야지 가까스로 짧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쳐야 됐고 키스도 안 나면서 잘 득점됐네요. 초반에 나왔던 하이 런 7점 덕분에 수월하게 기선제압을 할 수 있었고 그 뒤로는 안정적으로 치고 싶은 거 다 치면서 0.862로 콘텐츠도 뽑고 게임비도 아꼈네요.